선은 심사정려 혹은 기약의 뜻이니, 즉 깊이 생각하고 고요히 의심하거나 나쁜 것을 버린다는 의미다. 모든 행위는 생각으로부터 시작된다. 생각이 깊지 못하면 모든 일이 조잡하고 진실되지 못해 잘못을 저지르기 쉽다. 그러므로 깊이 생각하면 잘못에 대한 의심이 일어나게 된다. 깊지 못한 생각에서 일어나는 의심은 시기와 분노로 변할 수 있지만 깊이 있는 생각에서 가만히 일어나는 이 의심은 자칫 놓칠세라 가만가만히 얼르면서도 꼭 잡아지는 강렬한 의심이다. 이러한 의심이어야만 미친 듯이 헐떡거리지 않고 조급하게 허둥댐이 없이 차근차근 참구할 때 화두의 본체를 체득하여 선악을 분명히 가리게 된다. 옳은 것은 보리의 길이요, 그른 것은 번뇌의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악을 일으키는 번뇌는 선으로 가는 보리의 밝음에 밀려 제거되게 되니 악을 버리게 하는 것이 곧 선이라고 한다. 승사약에는 선이란 정혜의 통칭이니 마음을 밝혀 진리에 도달하는 것이 지치라 하였다. 그러므로 선은 곧 정혜를 말하니 법보단경의 정혜품에 혜능대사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이 법문은 정혜로서 근본을 삼나니 대중들은 어리석게 정과 혜가 다르다고 말하지 말라. 정혜는 일체이지 둘이 아니니라. 즉 정은 혜의 본체이고 혜는 정의 묘용이니 곧 혜가 작용할 때 정이 혜에 있고 정이 작용할 때 혜가 정에 있느니라.
만약 이 뜻을 알게 되면 정과 해를 함께 함이니라 하였다. 정은 고요하여 맑고 밝고 깨끗한 참마음이 본래 그대로 일체 잡념을 여인 것을 말하며, 또한 해는 그러한 정에 나타난 참된 지혜가 원만하게 밝아져서 일체 법계를 비추고 수용함에 자재한 묘용을 일으킴을 말한다. 정혜는 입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닦는 것이며 실천하는 것이다. 입으로만 말하고 마음으로 갖추지 못하면 정혜를 함께하지 못한다. 그러나 마음과 입이 선하며 안으로 생각하는 마음이나 밖으로 나타나는 행위가 하나가 되면 정혜가 함께함이니 이를 스스로 깨달아 수행하는 것이 곧 참선이다. 비유하자면 정은 등불에 해는 불빛과 같으니 등불이 있으면 빛이 있고 등불이 없으면 어둠만이 있을 따름이다. 등불은 불빛의 체가 되고 불빛은 등불의 용이 되므로 불빛 없는 등불이 있을 수 없듯이 등불 없는 불빛도 있을 수 없어 등불과 불빛이 그 이름은 다르지만 본래가 하나이듯 정혜도 또한 그러하다. 이러한 정혜를 수행하는 선의 참구를 평소 일상생활에서 한결같이 해나가는 것이 곧 일행삼매다. 행동하고 머물고 앉고 누우며 말하고 말하지 않고 움직이고 고요히 함에 오로지 참마음을 찾아 항상 새롭게 생활하는 것이 참선의 생활이다.
보통 참선한다는 말을 좌선한다고 하니 이에 관해 육조 혜능대사께서 단경에 말씀하시기를 좌선이라 함은 본래 마음을 보는 것도 아니요 깨끗함을 보는 것도 아니며 움직이지 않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하였으니, 이는 마음을 본다고 하면 마음과 본다는 상에 걸려 망상을 일으키게 되고 깨끗함을 보려는 것도 인간의 본성은 본래 깨끗한 것인데 일부러 깨끗함을 찾으려는 것이 망상이 되어 본래 깨끗한 제 마음이 도리어 정상을 일으켜 깨끗한 본성을 가로막게 된다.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앉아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선인 줄 알지만 그렇지 않다. 실로 부동을 닦는다는 것은 일상생활에 있어서 남의 옳고 그름과 선하고 악한 허물을 보지 않는 것이 자성부동의 공부다. 남의 시비 선악만을 보고 입만 열면 옳고 그른 장단점을 터트리게 되니 서로 불안하고 두려운 공방이 그칠 수 없게 되고 진리에 위반되어 도의 장애만 일으킬 뿐이다. 그러므로 참된 좌선이란 막힘도 없고 걸림도 없되 밖으로 일체 선악 경계를 대해도 마음과 생각이 일어나지 않음을 이름하여 자라하고 안으로 자성이 움직이지 아니하여 깨닫는 것을 이름하여 선이라고 한다 라고 혜능대사는 말씀하였다. 밖으로 좋고 나쁘거나 형형색색의 어느 경계에 부딪히더라도 그 마음이 경계에 휩싸여 산란심을 일으키지 않고 어떠한 바깥 세계의 유혹에도 이끌리지 않아 스스로 본연 청정을 지켜 움직이지 않으면 그 생활이 그대로 좌선이 되는 것이다.
또 선을 정과 합쳐서 선정이라고 하니 단경에 이르기를 밖으로 상을 여임을 선이라 하고 안으로 어지럽지 않음을 정이라고 한다. 만약 밖으로 상에 집착하면 안으로 마음이 곧 어지럽게 되지만 만약 밖으로 상을 여의면 마음이 곧 어지럽지 않나니 본성은 스스로 깨끗하고 스스로 정이니라. 그러나 다만 경계를 보고 경계를 사량하면 곧 마음이 어지럽게 되는 것이요. 만일 모든 경계를 보아도 마음이 어지럽지 않다면 이것이 참된 정이다. 선지식들이여, 밖으로 상을 여임이 곧 선이요 안으로 어지럽지 않음이 곧 정이니 외선 내정을 곧 선정이라 한다 라고 하였다. 이를 쫓아보건대 선정은 곧 밖으로 온갖 경계를 상대하여 생활하되 어느 모양과 색깔에도 집착하여 편견함이 없이 그 대상이 가진 값어치를 그대로 존중하고 그대로 인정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안으로 자기 본심이 어떤 번뇌의 가림도 없이 본래 깨끗한 백지장 같고 맑고 고요한 물과 같고 밝고 깨끗한 거울과 같은 마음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먼저 자기의 성품이 밝고 깨끗하고 맑지 못하고는 그 속에서 나오는 지혜가 그렇지 못할 것이며, 그러한 심성에서 나오는 판단과 구별이 올바르지 못한 것은 당연한 일이다. 선이란 본래 자기 마음에 갖춘 원만하고 청정무한한 능력을 개발하여 자기 뜻대로 살되 상대방의 본성도 자기의 본성과 추호도 다름이 없음을 아는 지혜를 갖추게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참선은 아집과 고집을 떨쳐버리게 함으로써 세상을 살아감에 두려움이 없고 두려움이 없으므로 자신을 마음 놓고 드러낼 수 있으니 이는 곧 인생을 활발하게 사는 활력소가 되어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보장해 주는 것이다. 또 참선은 이 세상의 모든 물질적인 것이나 정신적인 것에 부딪히는 일체 경계를 초월적인 면, 집착이 없는 위치에서 헤아려 대상의 형성과 성질과 가치를 그가 지닌 그대로 인정하여 수순하되 탐욕과 성냄도 유발하지 않고 시기 질투와 의심도 전혀 일으킴이 없고 반목과 질시도 완전히 사라져 모두가 한마음, 참마음의 빛으로 화목하게 해주는 것이 곧 참선이다. 선은 부처님의 마음이다. 선을 하면 부처님 마음을 닮아간다. 선을 하면 마음을 깨닫게 되어 부처님과 똑같이 깨달을 수 있다. 부처님은 무소부지, 무소불위, 무소부주한 분이시다. 부처님은 지혜와 복덕이 구족하시어 무량광, 무량수를 갖추셨다. 이는 선으로부터 이루신 것이다. 선은 무한한 능력을 개발하여 갖추게 하는 자기 실현의 길이다. 선을 하여 부처님에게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새벽보다 아침이 더 밝아지듯이 부처님의 태양같이 밝은 광명은 더욱더 가까이 오리라. 경계에 이끌려 습기에 얽매이고 번거로워하거나 괴로워 말고 경계에 집착하지 말고 자성청정의 자기 본래의 면목을 찾아내어 태평가를 부르자.